예, 서영교 의원입니다. 이번에 찐윤 검사들이 완전히 커밍아웃 했어요. 찐윤 검사들이 완전히 커밍아웃 했는데요. 박재혁 수원지검장, 박현준 서울 북부지검장 등 김창진 부산지검장. 이번에 찐윤 검사들이 저 찐윤이에요. 그리고 저희 정치검찰이에요. 라고 쫙 했는데요. 제가 커밍아웃한 사람들 쭉 정리해놨습니다. 강백신 대구 고검차장검사, 정유미 전 창원지검장. 자, 예, 쫙 감별했어요. 쫙 감별해서 찐윤 검사들, 정치검사들 쫙 감별했는데, 자, 저 검사들 중에 윤석열이 불법 비상계엄했을 때 한마디라도 이야기한 검사 있습니까?
뭐 들은 바는 없습니다. 네.
윤석열 불법 비상계엄했을 때 한마디도 이야기한 적이 없는 검사들이고요. 윤석열 법원에서 구속 취소했을 때 즉시 항고 해야 하는데 즉시 항고 하지 말자 그랬던 검사들 아닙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?
예, 뭐 그 당시 뭐
그동안 가리기 힘드셨을 텐데요. 스스로 커밍아웃 했어요. 찐윤 검사들의 커밍아웃 잘 봐주세요. 찐윤 검사들의 커밍아웃. 이번에 이야기할게요. 이 대장동 사건 이재명 대통령이랑 관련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
이번 판결에서도 이번에 그 판결 선고받은 피고인들과 이재명 대통령과의 관계는 뭐 없다는 게 밝혀졌습니다.
판결에서도 관련 없다고 나왔어요. 관련 없다고. 그렇죠? 이 판결 나왔을 때 나경원 아주 좋아하는 반응을 보였어요. 그 당시에. 그렇지 않습니까? 여기 나경원 의원이 아주 좋아하는 반응을 그때 판결 때 보였어요. 한동훈 아주 명확한 판결이다. 그렇게 명확한 판결이면 그것으로 그렇게 좋아해놓고 왜 항소 포기했다고 이야기하는 거죠? 자, 중요한 건 제가 하나 더 물어볼게요. 장동혁, 국힘 당대표 장동혁 공직선거법 100만 원 구형했는데 항소 포기했어요. 맞습니까?
예, 그 당시 뭐 제가 취임하기 전인데 항소하지 않았습니다.
윤석열 검찰들이 항소 포기했어요. 장동혁. 이보세요. 저거 보세요. 저거. 그리고 박수영 항소 포기했어요. 그럼 저 사람들 박수영 항소 포기할 때 부산지검장이 누구냐면 다시 올려주세요. 김창진 부산지검장이에요. 저기 나와 있는 부산지검장 김창진. 박수영 항소 포기해놓고 자기가 부산지검장으로 포기해놓고 지금 여기다가 명단 올렸어요. 여러분, 찐윤 검사들의 커밍아웃, 찐윤 검사들의 쿠데타 잘 기록하고 스스로 잘 기록했어요. 찐윤 검사와 그리고 정치 검사들의 커밍아웃, 쿠데타 오늘 낱낱이 고발합니다. 이상입니다. 아픈가?